안녕하세요. 이노겸입니다. 3번까지 했죠. 연락 및 협조체제까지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4번부터 정보 수집 및 위해 분석까지 해보겠습니다. 위해 분석 또는 위협 분석 같은 말입니다. 경호에 관한 세부 일정이 나왔죠. 연락 및 협조체제를 구축해서 그래서 세부 일정을 유관기관에 제공합니다. 관련 예를 들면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 같은 데 제공하겠죠. 그래서 경호 대상자에 관한 모든 정보를 수집해서 대상자 안전에 불리한 첩보는 즉시 경호 담당 기관의 기획 담당 요원에게 전파합니다. 예를 들면 로마 교황에 대해서 국가원수급으로 한다 하면 경호처에서 경호 주관부서가 되겠죠. 그럼 경호처의 기획 담당 요원에게 전파를 하게 됩니다. 거기서 위협 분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뭐 진짜 위협 가능성이 있는 정보도 있을 거고 위협 가능성이 없는 정보도 있을 거고 애매한 정보도 있겠죠. 그 다음에 선발 경호팀이 현장 답사를 하게 되고 끝나게 되면 세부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포괄적 경호계획, 위협 분석, 선발 경호팀 현장 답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 경호계획을 수립하는데 이때는 책임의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책임 분배, 경호 작용 6대 요소 중에서 제가 설명했었죠. 책임의 분배. 예를 들면 1선은 경호처, 2, 3선은 서울지방경찰청장 또는 경찰청장 이렇게 정하겠죠. 경호원의 아주 구체적인 경호원의 숫자. 그 다음에 경호 자원은 말이 자원이죠. 그 다음에 경호 장비를 뭐뭐 동원할 것인가, MD를 몇 대 동원할 것인가 다 나오겠죠. 그 다음에 경호 형태, 세부적인 경호 형태까지 이루어진다. 예를 들면 8인 다이아몬드 경호할 것인가, 4인 다이아몬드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세부적인 것도 이 2단계 계획에서 다 만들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선발 경호 활동이 이루어진데 안전대책 활동이 중심이라고 그랬죠. 경호 행사가 시작되기 전에 인적, 사람과 물건과 그 다음에 지리적인 위해 요소를 발견해서 제거한 다음에 그 안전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활동, 이것이 선발 경호팀의 주요 핵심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경호를 실시합니다. 대상자가 행사장에 도착하면서 경호가 실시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행사장 경호를 보면 대상자 현장에 도착할 때 경호 실시됐지만, 예를 들면 로마 교황이 서울에서 출발해서 만일에 광화문 온다면 서울에서부터 숙소에서 출발해서 광화문 올 때까지 이미 경호는 시작됐다고 봐야죠. 그렇죠? 자, 근접 경호는 시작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호평가 및 결과보고서 작성입니다. 자, 이거는 지난번에 설명을 한번 했었죠. 경호 계획과 실행 간의 문제점 분석을 목적으로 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경호를 임무의 성패를 논의하기 위해서 진행 과정과 적용된 기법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회고하고 요약한다는 거죠. 이게 평가입니다.
그 다음에 평가가 이루어지면 계획 전담 요원이 임무 수행에 있었던 주요 강조사항, 경호원들의 메모 일지, 대상자와 참모, 선발 요원들의 어떤 코멘트 등을 참고해서 대화 형식으로 종합적으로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서 자료를 전환하는 단계가 바로 경호평가 단계라고 개준실평 평가 단계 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경호업무 수행 절차 또는 경호 임무 포함 요소 8개 또는 10개입니다. 여기는 8개 적어놨죠? 자, 통상 임무 수행, 행사 일정 파악, 연락 및 협조, 위협 분석, 2단계 계획 수립, 선발 경호, 실시 평가죠. 자, 1년 위계선 이렇게 했습니다. 1년 위계선. 그리고 4단계 절차라면 5번까지가 계획 단계, 6번은 준비 단계, 7번은 실시 단계, 8번은 평가 단계 또는 학습 단계를 했습니다. 자, 5번까지가 계획 단계다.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2번과 3번 사이에 1단계 계획이 있다고 얘기했죠. 4번과 5번 위협 분석과 2단계 계획 사이에 선발 경호팀에 의한 현장 답사가 있다. 이렇게 하면 10단계 절차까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복잡한 내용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정에 포함되는 거하고 연락 및 협조에 포함되는 거, 요거 알아두셔야 되고, 2단계 계획의 개념하고 2번과 3번 사이에 있는 1단계 계획의 개념하고 요 두 개도 구별해 두셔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면 복잡한 경호학의 경호임무 수행 절차, 임무 포함 요소 8단계 또는 10단계 절차를 완전히 정리해서 마쳤는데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고 잘 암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